안녕하세요. 집꾸미기 공간 스타일링입니다. 이번 집은 처음으로 자취를 하게 된 남자친구를 위해서 여자친구분이 이벤트를 하고자 저희 스타일링 서비스를 신청하셨는데요. 남자친구분이 퇴근 후에 포근하고 따뜻하게 쉴 수 있는 첫 자취집이 되도록 스타일링을 의뢰했습니다.
집꾸미기.
먼저 안방을 소개드릴게요. 남자친구분과 여자친구분 두 분 다 심플하면서 베이직한 느낌의 원목 라탄 인테리어를 선호하셨어요. 우선 옷장은 안방과 주방 사이에 있는 슬라이딩 도어 옆에 숨겨두었는데요. 예전에 저희가 소개드렸던 킨포크 인테리어 영상 기억하시나요? 이 옷장은 킨포크 인테리어 때 소개해드렸던 옷장과 같은 라인의 제품인데요. 이번엔 4문형이 아닌 2문형 옷장 두 개를 두어서 활용했습니다. 옷장 옆에는 심플한 타입의 화이트 거실장이 있어요. 침대 앞에 좌식 테이블을 두어 영상을 시청하신다 하기에 높은 거실장보다는 바닥에 앉아서 TV를 편하게 시청할 수 있도록 낮은 거실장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침대는 슈퍼싱글 사이즈의 고무나무 침대를 두었고요. 침대 옆에는 라탄 협탁을 두었어요. 라탄 인테리어는 이국적인 감성과 휴양지처럼 고즈넉한 분위기를 이끌어내는데요. 라탄의 특징인 케인 위빙은 짜임새가 멋스럽고 시원한 소재이기 때문에 여름 인테리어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러그나 조명을 이용하면 포근하면서 따뜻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사계절 이용할 수 있는 소재입니다.
집꾸미기.
안방 안쪽으로는 화장실이 있고 화장실 왼쪽 벽에는 남자친구분의 키에 맞춰서 벽선반과 거울을 설치했습니다. 벽선반은 좁은 공간을 활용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선반에 간단한 스킨케어 용품을 올려놓고 화장실에서 나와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추천해드렸습니다. 원룸 중에도 중문이 있는 분리형 원룸은 공간을 쉽게 구분지어 쓸 수 있다는 편리함이 있어요. 주방은 미니멀하고 심플하게 사용하고 싶다 하셔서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을 올려둘 수 있는 가구를 추천해드렸습니다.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horse open sleigh.